슈퍼셀러부터 드디어 지원받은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하이 클레이셔스 무적형입니다2021 월드 챔피언십 이제 곧 시작한다고 합니다. 8개의 팀들이 영광의 자리를 놓고 맞붙게 될 텐데요. 그 8개의 팀들 어떠한 팀들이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 디펜딩 챔피언이죠. ATN 어텍스. 자 어떠한 조합을 쓸지 모릅니다. 자 멀티플레이어들이 어, 제 기준으로 가장 많은 선수들이 포진되어 있는 팀이거든요. 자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자 가장 첫 번째로 골드 티켓. 획득한 팀으로 ATM 어텍스 첫번째 팀 소개합니다. 자 두번째 팀이죠. 톰피나인 엠파이어 자이 팀은 리고토레스를 기준으로 퀸일 베이스로 한 조합이 상당히 강력한 팀인데요. 자 과연 2021 월드 파이널 에서도 휘닐 조합 을 많이 사용 할지 상당히 기 대가 되는팀 입니다. 6월 두번째 골드 티켓 확정 팀을소 피나 엠 파이어, 자세 번째 팀이죠. 어 국내 팀들에게도 많이 알려져 있는 퀸 워커스 팀입니다. 자 변태적인 플레이어로도 유명한 선수들이 또 포진되어 있고, 예 상당히 멀티플레이어도 가능한 선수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또 하나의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인데 과연 2 위의 서움을 딛고 우승을 할수 있을지 지켜보는 팀입니다. 7월 골드 티켓팀 퀸 워커스입니다. 자, 네 번째 중국 팀 중에 JX 타이거 팀입니다. 자, 8월은 월챔 퀄러파이어에서 월 퀄러파이어에서 중국 팀들이 대거 많이 올라가게 돼서 거의 중국 팀들의 대결이었는데 자, 중국 팀의 대표로 JX 타이거가 8월 골드 티켓을 획득하게 됩니다. 자 다섯번째 팀, 배드징거입니다. 자 이번 대회에 어, 복병으로 또 불리는 팀 중에 하나인데, 자, 과연. 월앤파이널에서는 어떠한 공격력을 보여줄지 자, 아바타르 선수의 공격이 상당히 인, 인상적이었는데 자, 또 강력한 공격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자, 9월 본선 티켓 확정 팀 배드징거입니다. As the fifth team on this list, Carbon. Yeah, and these teams are going to be seen again. 자, 대망의 한국의 자존심, 한국의 대표팀, 바탕팀입니다. 자, 국내 유일한 팀으로서 월챔 파이널에 올라간 경험이 있구요. 엄청난 대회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 바탕으로, 무슨, 응원해봅니다. 한국의 자존심. 여섯 번째 본선 티켓 확정을 지은 바탕. 자, 나머지 두개 팀은 와일드 티켓 결정전으로 해서 올라간 팀들인데요. 자, 아펠리온 이스포츠. 자, 아펠리온 닌자라고도 불리죠. 자, 일본 팀이고, 자, 이번 올해, 어, 좋은 경기력으로 아펠리온 e스포츠하고 계약을 하게 돼서, 자, 월챔 파이널에도 올라가게 됐습니다. 자, 바로 아펠리온 닌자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와일드 티켓 결정전에서 승리하면서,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올라갈 팀들은 올라간다. 아, 트라이브 게이밍, 마지막, 월챔 파이널 결정전 티켓을 8내면서 여덟 개 팀의 선정이 마무리되면서 자, 이 여덟 개의 팀 t 예상이 안 되거든요. 자, 이렇게 선정된 여덟 개의 팀들이 12월 3일부터 5일까지 월드 챔피언십 파이널에서 맞붙게 됩니다. 지금부터 2021 월드파이널 재밌게 즐기는 방법. 그러면은 제가 알려드릴까요? 슈퍼아레나로 렛츠고. 자, 우선 슈퍼아레나.kr로 접속을 하십니다. 자, 접속을 하게 되면은 자, 첫 홈페이지 이벤트 란에 들어가시면은 승부 예측 클릭하시고요. 2021 월드 파이널이라고 계정이라고 되어있는 곳 있죠 자 요걸 눌러주십니다 참여기간 11월 27일 낮 12시부터 월드 챔피언십 경기가 있기 하루 전날 밤 12월 2일 11시 59분까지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있습니다. 8개의 팀중 본인이 응원하고 싶은 팀 또는 우승할 것 같은 팀 8개의 팀중 1개의 팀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선택하면 어떠한 보상이 있느냐. 참여하신 분들 모두에게 200 경험치를 드리고요. 이 경험치는 자, 슈퍼 아레나의 본인 캐릭터의 등급이 있습니다. 레벨이 있는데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 슈퍼 아레나에서 볼트로 교환을 할수 있는 품목의 범위가 늘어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내가 예측한 팀이 우승을 했었을 경우에 200V 플러스 또200 볼트 플러스 또200 경험치를 주고요 그리고 한국팀 바탕 팀이 우승을 했을 경우엔 400 볼트를 추가로 또 지급을 합니다 또 랜덤 추첨을 통해서 더 많은 혜택을 드리는데요 자 참여 유저 랜덤 추첨을 통해서 월드 파이널 구즈 세트 자 그리고 바탕 우승 시 성공 유저에게 400볼트, 그리고 바탕 예측 성공 랜덤 추첨을 통해서 호그라이더 피규어 20개를 여러분들에게 드립니다. 이 박스 보이십니까? 자, 박스 안에 어떠한 것들이 들어있냐고요 월드 챔피언십 로고가 박혀있는 후드티. 자, 보이시죠? 예, 색상은 아이보리입니다. 예, 상당히 따뜻하고 재질도 좋습니다. 와펜, 네, 배치죠, 배치. 야, 저는 지금 그냥 비니에다가 붙였는데 티셔츠에 붙여도 되고 가방에 붙여도 되고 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곳 아무데나 붙일 수 있는 와펜이 들어 있습니다. 아주 퀄리티가 좋은 자 여러분들 영상에서 보셨죠. 포그라이더 망치 인형인데요. 어 상당히 좋아요. 포그라 그래! 캐릭터 프린팅 반팔. 자, 그리고, 캐릭터 스티커, 여러 장 들어있는 거. 자, 클래시 오브 클래, 마크가 새겨져 있는 마스크. 마우스 패드까지, 보이시나요? 등등, 모든 것이, 어디에 들어있다고요? 바로, 여기, 스페셜 패키지.